똥 좀 그만 쌌으면 좋겠네.
지금 싸우자고?
딸따라딸딸딸딸 따다다다다달딸.
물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숙녀 같아.
물이야. 내가
아니, 냄새가
뭐 하고 있어, 엄마?
이거 누군지 알아맞추기. 아니. 딩동댕. 이거 누군지 알아맞추기. 딩동댕. 이따가 한번 보여줄게. 진짜 오리지널 춤 어떻게 추는지. 진짜.
우미 그런 춤도 출 줄 알아?
진짜 잘 추더라니까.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이 두 개 묶은 다음에 이쪽 한 개만 묶으면 돼.
그렇게까지 해야 돼?
응.
알겠어.
그렇게까지만 해야 돼. 다음 거는 이거 해야 돼.
언니가 그렇게까지 해야 돼?
다음 거는 이거야.
그렇게까지만 해야 돼.
와, 너무 예쁘다, 채움이. 공주님 같아. 모기한테 더 물리면 어떡하지? 너무 예뻐서?
너 아빠 그렇게 보지 마라.
이쪽도.
아, 무대로 간다, 스테이지.
무대로 간다, 무대로 간다. 우리도 쳐야지 같이. 자, 춤 잘 추는 사람 선물 주겠습니다.
와!
오.
와!
선물 줄 거예요, 선물. 엄마, 예쁘게 해봐. 인사 한번 보여줘. 그렇지, 잘한다. 오, 잘한다. 찐쭈, 찐쭈, 잘한다. 찐쭈, 찐쭈, 잘한다. 채도도 다리도 흔들어, 다리. 그렇지, 그렇지. 다리 흔들어, 그렇지. 옳지.
우미도 다리 보여줘.
옳지.
이제 그만 멈춰.
아, 우유 보고 싶었는데. 일어나세요.
아빠 이 노래 가사 뭐야?
유아도 잘하네.
잘하고.
아니, 벌써 지쳤어? 아니, 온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지쳤어?
종태, 너 양심 진짜 빠그라졌다.
어. 왜?
너 아까 엄마 의자에서 코 골고 잤잖아. 우리 가족들 다 함께 지켜봤어. 너 코 골고 자는 모습.
아니, 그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지금 누웠잖아.
너무 신나게 놀아서 조금.
쟤는 언제까지 입질을 할까? 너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밥이 지금 여기 껴있거든? 종태 치실 이렇게 한 다음에 나온 음식물 먹어? 아니면 뱉어?
안 먹지.
아, 밥 뱉어?
그치.
아, 진짜?
어. 벌써 입맛 따시면서 먹었네?
<laughs> 종태 너무 졸려.
아니, 뭐 한다며 가족들끼리 은지 뭐 재밌는 거 준비했다며.
하고 싶어. 아, 미안. 그거 알아, 종태? 그 릴스 같은 거 본 적 있어? 엄마 아빠가 이제 애기들 머리통 잡고 물에다가 머리 담그는 거 본 적 없어?
모르겠는데?
채도 아까 똥 싸서 기저귀 갈았잖아.
어.
기저귀 차에서 안 가져와서 종태가 기저귀 가져왔잖아.
어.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채도 바닥에 오줌 갈기고 오줌 닦고 있는데 반대쪽에 쭈그려 앉아서 바닥에 똥 쌈.
그러니까 싸고 있는 중이었나 봐.
강아지야?
어쩐지 양이 적더라고. 그래서 막 소리 지르고 유아가 똥이에요, 똥! 쟤도 똥 쌌어요! 막 이래. 나도 화장실에 갔다 왔거든.
어.
우미도 똥 마렵다 그래가지고.
어.
우미 똥 닦아주고 나왔는데 바닥에 진짜 이렇게 동그랑땡 같은 거 하나 있는 거야.
이 진정한 가족 모임이네.
근데 엄마 막 기겁하고 내가 똥 치우고 엄마가 물티슈로 닦고 그러고 있었어. 갑자기 우미가 나오더니 엄마 뱃속에 똥이 아직 더 있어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똥 싸려고 했는데 종태가 또 화장실 똥 싸고 있는 거지.
어, 맞아. 나도 똥 싸고 있었어.
<laughs> 뭐가 그렇게 바빠. 아무튼 그래가지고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laughs> 왜 이렇게 다 똥을 싸는 거야? 똥 좀 그만 쌌으면 좋겠네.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면 또 똥을 싸는 거야.
그거 하나면 돼?
두 개. 야, 뭐 하고 다니니? 너는 뭐 하는 거야, 지금?
은지가 뭐
정리 안 하는 거 찍는 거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은지가 하고 싶은 게 있대요.
아, 좀 세팅을 좀 할게. 엄마 너무 긴장하지 마.
아니, 긴장을 하고 안 하고가 아니라.
응?
왜?
어, 뭐 소리 나지?
엄마, 이렇게.
그거 아니야, 철 지난 거. 말 제일 안 들었던 놈 울어.
어, 맞아. 엄마는 뒤에 서 있어.
뭐 하는데요?
우리 말도 안 되는 거 하는 거야.
이거 뭐냐면 엄마가 나랑 오빠 여기 머리통을 잡고 종태가 말한 질문에 적합한 사람을 물속에 넣는 거야.
알았어.
아, 근데 물 좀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치?
오빠?
둘이가 너무 커서 내가 하기가 힘들어.
좀 가.
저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야! 야, 이거 좀 멀어.
야, 가운데를.
알겠어, 좀만.
은지, 너 좀 어떻게.
어이, 구경꾼들.
나 머리통 작어.
재밌는 거 구경하러 왔다, 애들. 있는 거지?
아, 근데 파상풍 걸릴 것 같아. 그 녹이 왜 이렇게 써 있어.
고모부, 저희가 준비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
어, 그래. 준비 시작해줘.
준비 시작!
자, 어렸을 때 더 많이 다쳤던 자식은?
자.
<laughs>
아, 나야?
어렸을 때 더 많이 먹었던 자식은?
예.
<laughs> 어렸을 때 더 많이 맞았던 자식은?
아유, 억울합니다, 나으리.
<laughs>
아유, 나으리 기억이 안 납니다.
내 성격을 더 닮은 자식은?
다행이다.
어렸을 때랑 똑같이 자란 자식은?
나으리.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요.
어렸을 때 더 약았던 자식은?
정말로 죄송합니다요.
<laughs> 엄살이 더 심한 자식은?
엄살이 어떻게 하는 거지?
가끔 재수 없는 자식은?
야, 물에 건더기가 점점 뜨는데?
너는 자주 재수 없잖아.
야, 너 양치했냐고 물에 건더기 뜬다.
둘 중 더 귀여운 자식은?
아,
귀요미, 귀요미.
딱 너 같은 자식 낳아라 라는 말을 지킨 자식은?
<laughs> 체형 때문에.
끝났습니다.
와, 내가 더 많이 빠졌지?
어.
와, 억울하다.
아니, 너 양치했냐고. 건더기 타다.
와, 이거 재밌다. 엄마 그래도 바로바로 다 정답이 나오네? 이거 아까 채도 엉덩이 닦았던 거 아니야?
아니야.
오빠가 더 많이 다쳤다고 생각했어. 오빠 막 차에 치이고 막 그랬잖아.
딱 한 번 오빠는 돌 때, 넌 수도 없이 다쳤지.
아, 진짜?
나 바다에서 빠져갖고 대가리 깨진 거.
그건 커서다.
6학년 때.
엄청 커서다. 나는 그래서 나한테 좀 유리하게 만들어 놓은 질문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나는
저는 어렸을 때 여기 돌 지나서 여기 깨졌지.
아, 맞아.
4살 이사 가기 전에 계단에서 해서 여기 깨졌지.
다 찢어진 거야, 나는?
다 꼬맸지.
아, 진짜? 오빠가 더 오빠 같은 자식 낳지 않았어? 그건 좀 억울하네?
딱 너 같은 딸 낳아라 그랬는데 딱 저렇게 나왔잖아.
근데 어렸을 때도 형님이 더 많이 먹었어요? 은지는 잘 안 먹었어요?
아니 얘도 많이 먹기는 먹는데 잘 먹는 건 태연이가 잘 먹지.
많이 먹은 거라 그랬잖아, 질문이. 그럼 둘 다 박았어야지.
아.
아, 오빠 진짜 잘 먹었구나.
말 제일 안 듣는 자식.
핫케이크 가루로. <laughs>
근데 어머님 성격이 더 닮았어요?
태연이가 조금 더 닮았. 얘는 완전 극 E잖아.
아,
근데 태연이는 약간의 I적인 것도 있고.
약간 좀 예술가적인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조금 더 나하고 더 닮았지, 태연이가.
디자인과 출신이잖아.
난 은지인 줄 알았어.
아, 그래? 나는 아빠를 더 많이 닮았지?
은지는 성격이 아빠를 더
근데
어.
많이 닮았.
아빠도 약간 극이는 아니야. 약간 아이 끼어, 아빠도.
아니야, 아빠도 E야. 어딜 가든지 나를 드러내고 어딜 가든지 내가 중심이 돼야 되거든.
그래. 나대는 거구나.
아빠가 보기에도 내가 아빠를 닮은 것 같아?
어?
어렸을 때랑 똑같이 자란 자식.
나였나, 그것도?
똑같지. 아기 때도 아파트 5층에 있는데 뭐가 시끄러워서 내다보면 장은지였지.
똑같아?
그래서 쌈딱.
쌈딱, 쌈딱.
진짜?
너 쌈딱이었다니까?
싸우고 다녔어?
나 싸우고 다녔어? 나 평화주의자야.
어.
아니, 싸우고 다니진 않았는데 오빠하고 아라하고 둘이
닮았지, 뭐 평화주의자야.
어.
순해가지고 동네 애들 뭐라 그러면 다 이렇게 있으면 너가 배 뚱 내밀고.
배뚱뚱이 아저씨?
<laughs>
배뚱뚱이 아저씨! <laughs> 아, 진짜 웃겨. 진짜 표정이 진짜. 배를 퉁퉁 쳐야지, 섀도야. 배를 퉁퉁퉁 치면서.
개뚱뚱이 아저씨.
<laughs>
머리를 이렇게 딱 묶어놓으니까 여름이면 바깥에서 노니까 까매가지고 반짝반짝 해가지고 애들한테 때리면서 네가
오빠 친구들한테? 내가 대신 싸워줬구나.
쌈딱이었다니까, 너?
난 형님 안 한다 그럴 줄 알았거든.
아, 난 오빠 무조건 오빠는 또 도파민 또 중독자이기 때문에.
어. 근데 형님이 약간, 이거 약간, 재밌겠는데 약간 <laughs> 이런 표정으로 <laughs> 그냥 참여하시던데?
뭐 파상풍 걸릴 것 같아. 녹슬어 있어.
아니, 질문 몇 개 더 만들어봐도 되겠어.
가끔 재수없는 자식. 은지였나?
아, 나는 자주 재수 없지. 나는 그래서 가끔은 오빠라고 해서.
아니, 너 그냥 재수가 없어.
<laughs> 너 언제 제일 재수 없어?
얘는 말을 좀 막 하지.
그쵸. 기분 팍팍 나쁘게 하죠.
팍 상하게.
그래.
여기 맨날 피해자잖아.
참아. 그니까요. 다 알았어.
근데 아직도 이렇게 다 컸는데 귀여울 때가 있어요?
밥!
아까 더 귀여운 자식 나였나?
둘 다.
아, 오빠도 들어갔어? 취향 참 독특하시네.
둘이 서로 징그러운데?
아니, 이렇게 유튜브에서 보면 둘이 잘 놀잖아.
아, 먹고 막 이런 거요?
응.
아.
근데 애기 때 같아?
그런 생각이 들어.
헉, 진짜? 그냥
응.
울지 마.
유아랑 막 노는 것처럼 보여?
어.
약간 걸리버 여행기 느낌으로?
헐.
<laughs> 아니 왜냐면은 나 어머님 때 갔을 때 여쭤봤었거든. 어머님 종태랑 우미랑 도 이렇게 있으면 누가 제일 귀엽냐고 그랬더니 당연히 우미랑 도가 귀엽다는 거야 어머님이. 그러냐고. 나는 내 새끼가 새끼 낳아도 나는 내 새끼들이 더 이쁠 것 같은데 그랬더니 얘 이제 징그럽잖아 막 이러시던데.
내리사랑이라고 했어. 내리사랑. 그런데 너 옛날에 너가 외할머니 싫다 그랬잖아. 너네들이 엄마 귀찮게 하니까 막 할머니가 절로 가라고 엄마 좀 쉬게 막 하고 야단쳤을 때 네가 할머니 싫다고 그랬잖아.
아 그랬어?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야.
할머니 싫어.
<laughs> 그러더니 친할머니 집에 가면 좀 나이가 드니까 친할머니가 싫대. 왜? 할머니 성차별한다고. <laughs>
거기는 남아선호 사상이야 그 당시에.
아.
오빠.
오빠는 부엌에 들어가라고 안 하고 맨날 나만 시켜 그러면서.
우리 막 맨날 조그만한 상에서 여자들, 남자들 다 먹고 나면 남은 생선이랑 나물로 밥 먹고.
진짜야?
진짜로.
진짜.
아니 수건 워낙에 많으니까 어른들 먼저 먹고.
같이 먹어도 남자들 거실에서 상 딱 차려놓고 거기서 다 먹고 여자들 부엌에서 상 차려놓고 먹고.
옛날에 그랬다는 거지, 옛날에?
그치. 한 20년 전이지.
이게
그래서 막 산소 같은 것도 따라가고 싶은데 막 여자들 못 오게 하고 그냥 놀러 가는 것 같아서.
응.
왜냐면 그 트럭 뒤에 막 타가지고 막 포터 같은 거 뒤에
맞아. 뒤에 타고 가니까.
아.
타가지고 막 갔단 말이야. 완전 얼마나 재밌어 보여. 근데 여자들 다 못 가게 하고 막 남아서 막 밥상 치우고 나물에다 밥 비벼 먹고.
그게 더 좋은 거 아니야?
그래도 맛있게 먹었잖아.
맛있었지. <laughs> 좋았지. 보통 싸우면 엄마 누가 이겼어? 오빠랑 나랑 어렸을 때 싸우면?
주둥이로는 너가 이기고.
응. 뭐 맞으면서 너 계속 떠들어? <gasps> 정신력이 진짜 멋지다. 오빠 지금 딱 얘네들 나이 때만 해도 내가 계속 오빠를 이겼대.
엄마 이 핑크색이 너야, 이 빨간색이.
그래서 지금 싸우자고?
근데 또 태연이가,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군인 가족들이 이렇게 모여 살면 거의가 딸들밖에 없었어.
근데 왜 그러지?
아들이 거의 없었어. 교회 가도 완전히 딸 따라 딸 딸 딸 딸 따다다다다다 딸 딸 아들 이렇게 있었으니까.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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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딸딸.
따라따라 딸딸, 딸딸.
그러니까 태연이가 그때는 그냥 여자애들한테 언니 오빠 이러고 다녔지. <laughs> 교회 저기들한테.
성 정체성이 없어.
여자들밖에 없으니까.
여자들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항상 태연아 여자는 때리는 거 아니야. 특히 배는 안 돼. 나중에 아가를 낳아야 되니까 절대로 배 때리면 안 돼.
<laughs> 생각해보니까 엄마 배 말고 다 맞았던 것 같아.
웃긴 거죠?
그래서 얼굴이 이 지경이야. 많이 돌아갔잖아.
뭔가 지금은 약간 상남자 느낌인데, 형님이.
애견남이야, 애견남.
애견남이야.
가슴 나오잖아.
막 말을 저기 하고 했고.
<laughs>
쟤도 애견남이잖아.
종태?
상상 임신했잖아.
종태도 애견남이다. 상상 임신, 뭐 상상 수유, 상상 출산.
아버님은 뭐야?
테토지. 아빠는 테스토스테론이 높아, 에스트로겐이 높아?
이거 뭐냐?
뭔지 몰라.
뭐?
괜찮아, 괜찮아.
알겠어, 알겠어. 이제
춤 한번 춰봐, 춤 한번.
젖었어.
자, 춤 한번 춰봐요.
나도 젖었거든. 그게 다 네 때문이야.
야, 유아야, 춤 한번.
젖었어. 젖었어. 네가 막 이랬잖아.
춤 한번 춰봐.
젖었어요. 야, 나도 젖었거든.
하라 그래.
근데 난 좀 짜증나더라.
너?
왜 이렇게 꽈배기를 먹은 사람.
아빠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만들고 싶은 거 있어? 그냥 이거 마지막 오빠랑 나랑 언니 궁금한 거 있어요? 내가 언니한테 궁금한 게 뭐가 있겠어?
뭐 하는 거야? 할아버지 상장이야. 할아버지 상장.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배뚱뚱이 보여줘. 배뚱뚱이 아저씨. 걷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뭐 이렇게 바빠?
안아주래.
배뚱뚱이 아저씨. 밖에 나가고 싶어?
응.
어디? 여기? 뭐 없는데?
도야, 뽀뽀. <laughs> 똑같이 생겼어.
응. 다시 일로 갈까 할머니?
자, 여길 지나가려면 뽀뽀를 해줘야 돼요. <laughs> 진짜 둘이 똑같이 생겼어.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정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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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구독 해주세요.